소리 약간 밀리는 것 같다고? 도네이션 실시간 문의. 어? 깜짝아! 뭐야, 진짜 나왔어! 그 룰렛 소리가 조금 밀려요. 네, 속성 들어가서 새로 고침이요? 네, 잠시만요. 됐으려나? 왜 소리가 안 들려? <laughs> 잠시만, 소리가 안 들려. 아, 깜짝아! 아, 깜짝아! 아, 깜짝아! <laughs> 트윕 룰렛은 팝업 안 되냐고? 어? 트윕 룰렛 돌렸었어? 보여? 여기 알람 on 되어 있는 거 보임? 난 진짜 억울해, 얘들아. 아, 잠시만! 미안해. 이거 내가 내 잘못인 것 같아. 내가 개인 설정하는 룰렛에도 알람 표시라는 버튼이 있었어. 근데 이게 off 처리가 되어 있었어. 얘들아, 미안해. 얘들아, 진짜 미안해. 보고 싶다고요? 그거 제 유튜브에 박제되어 있어요, 라떼님.
매지컬 에이나.
얘들아, 난 억울해. 그러니까 너네가 평소에 잘 뽑으면 안 됐었지. 너네가 평소에 되게 잘 뽑았으니까 아, 이 정도 확률은 돼야지 그래도 조금 돌리는 맛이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내가. 얘들아, 내 인생에 애교박제 두 번은 없다. 이미 저 매지컬 리나 영상 두 개 있어. 하나는 편집본이고 하나는 클립다인 거. 어? 네? 나도 못 찾겠어. 얘들아, 여기서부터 시작이야. 여기서부터 시작이야. 수제초코 3stack, 수제초코 4stack. 끝인 줄 알았냐, 임마들아. 수제초코 5stack이다, 임마들아. 저분이 혼자서 5개 다 뽑았다. <laughs> 얘들아, 나 정신적으로 너무 힘든데 어떡해?
고양이다 냥 냥냥 냥이의 짱짱 귀여운 냥이의 파워에 쫄아보라 냥냥냥 강아지보다 냥 더 귀여보다 냥 냥이의 식성은 딸기우유 냥 강아지보다 냥.
아, 잠시만. 아, 같은 부분 또 읽었어! 야, 임마! 이 새끼들아, 니들이 시켜놓고 니들이 반응 왜 그러냐? 어?
다시 자. 고양이다 냥 냥냥 냥이의 짱짱 귀여운 냥이의 파워에 쫄아보라 냥 냥냥냥 강아지보다 냥 더 귀여보다 냥 냥이의 식성은 딸기우유 냥 초코우유 냥 다랑어 냥 섞어먹는다 냥.
잠시만, 섞어먹는다고? 섞어먹는다고? 아, 그 짜증나!
고양이다 냥 냥냥 냥이의 짱짱 귀여운 냥이의 파워에 쫄아보라 냥 냥냥냥 강아지보다 냥 더 귀여보다 냥 냥이의 식성은 딸기우유 냥 초코우유 냥 다랑어 냥 섞어 먹는다 냥 할짝할짝 덥석덥석 냥냥 딸기우유가 너무너무 맛있어요. 냥이는 다랑어보다는 참치가 더 맛있다 냥 냥냥.
얘들아, 내 인생에 애교박제 두 번은 없다.